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느헤미야 1장 4절 6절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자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장이었습니다. 당시의 술관원장이란 왕이 마시는 술을 직접 시음하고 선택하는 권한과 책임을 맡은 사람을 말하며 이는 왕의 비서와 자문 역할까지 겸했던 고위직이었습니다. 느헤미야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유는 페르시아에서 태어났지만 늘 자신의 민족인 이스라엘에 관심을 가졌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외국에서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었으므로 사실 무관심할 수도 있었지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으며 백성들이 환난을 당한다는 말을 전해 듣자마자 앉아서 울고 슬퍼하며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라며 특별히 나라와 민족의 죄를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라의 잘못을 애통해하며 회개하고 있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기뻐 받으셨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이 느헤미야를 높이 세우시고 왕에게 신임을 얻게 하셨습니다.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라고 묻는 왕에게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으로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라고 느헤미야는 당당히 왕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은 느헤미야의 이 말을 좋게 여겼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방해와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느헤미야의 리더십으로 결국 성벽 공사가 52일 만에 완성되었습니다. 느헤미야의 성벽 건축은 모든 사람이 할 수 없다고 포기했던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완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불가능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을 느헤미야에게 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이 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느헤미야의 모든 고백 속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함께 싸우셨다는 믿음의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여겨질 때 포기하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끝까지 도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느헤미야처럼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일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이루어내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